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오늘 重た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重い와 같이 비교하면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서 重い는 그냥 무게만 나타내는 객관적으로 어, 무게 측량적인 느낌으로 무겁다. 음, 만 나타내는 표현이 있지만 重たい가 되면 감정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묵직하다, 화자의 감정이 들어가기 때문에 고통스럽다, 그렇기 때문에 하기 싫다, 이런 마이너스 어, 뒤에 문장은 마이너스 감정이 예, 따라오게 됩니다. 보통 그래서 辛い,しんどい, 嫌だ와 같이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포인트는 음, 화자의 감정이 들어간다. 그래서 뒤에는 마이너스 감정을 끌고 온다. 목소리가 작다고 해서 조금 좀 크게는 해보겠습니다. 괜찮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일단 좀 더 작으면 또 코멘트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예문 들어가겠습니다. 이 바위는 무겁다. 그래서 들고 싶지 않다. この岩は重たい。だから持ちたくない。この岩は重たい。だから持ちたくない。この岩は重たい。だから持ちたくない。이 짐은 무거워 혼자 옮길 수 없습니다. 그죠? 무거우니까 뒤에 옮길 수 없다. 감정이 들어갔기 때문에 부정표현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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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표현을 동반되겠죠. この荷物は重たく一人で運べません。この荷物は重たく一人で運べません。この荷物は重たく一人で運べません。 자, 이런 관형식으로도 관형구 어, 느낌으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기분이 오면은 답답하다, 무거우니까 답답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気分が重たい,気分が重たい, 気分が重たい. 눈꺼풀이 무거운 거, 무거운 눈꺼풀 이렇게 생각합니다. 重たいまぶた,重たいまぶた, 重たいまぶた. 남성이 진지하다고 느껴질 때, 그죠? 진지하게, 어머니 무거우니까 좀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男性が重たいと感じられるときは、男性が重たいと感じられるときは、男性が重たいと感じられるときは、皆さんはどうですか？ 여러분은 어떨 때 그렇게 느끼시나요? 그 과거의 일은 그에게 있어 무거운 추억입니다. 저 思い出 추억이 오면은 이제 무겁죠. 그럼 이렇게 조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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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그렇게 막 좋은 느낌 추억은 아닌 것 같아요. その過去の出来事は彼にとって重たい思い出です。その過去の出来事は彼にとって重たい思い出です。
その過去の出来事は彼にとって重たい思い出です。음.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문장 봤고요. 간단해요. 重たい는 감정이 플러스 된다라는 것만 초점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감정이 이, 들어가니까 괴로우니까 내가 뭐 안 하겠다, 아, 싫다, 이런 부정적인 어, 표현을 과 같이 많이 쓰인다라는 거. 이렇게 해서 영화 보시면서 또 重たい가 어떻게 쓰이는지 이 드라마 보시면서 좀 더 음, 많이 음, 말씀을 해주시면은 또 입에 에, 어, 많이 예, 잘 금방 음, 나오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